큰아버지가 옷방으로 부르더라고요. 절대 말하면 안 돼요. 예, 예. 남조선에 너네 큰아버지 있다. 거기서 해마다 내가 돈을 받는다. 그러면서 이렇게 100달러 주는 거야. 야, 그때 100달러면 12,000원이에요. 쌀이 100원 할 때야, 한 킬로, 1kg가. 그러니까 이 12,000원짜리 내가 받은 거야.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큰아버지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막 울었어.
음.
야, 그 돈 큰 거 단번에 지니까 사람이 없던 눈물도 나오고 막 그 흥분해가지고 세상 다 얻은 것 같고.
음. 음. 흥분되지 마.
그리고 한국에 있는 큰아버지 이 편지 딱 받았는데 글씨 편글로 썼더라고요.
응. 아.
그래 보니까 다른 말은 아무것도 없어.
음.
밥은 먹냐, 아프지는 않냐, 아프면 어디 아프냐, 다음번에 소식에는 심장이 아프다, 관절이 아프다 이렇게 내용을 써서 이 사람한테 보내라.
음. 음. 보내라.
그러면 내가 약을 지어서 보내겠다. 이런 것만 다 나온 거야. 그저 걱정인 거예요. 보지 못한 큰아버지지만은 혈육인 혈육이구나.
아이고야. 음.
그때 그래서 더 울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큰아버지가 아버지 형제에서 제일 아, 맏형이었네.
제일 큰아버지. 제일 큰아버지 18살에 온 거예요.
아.
동생들한테 부모들, 친척들 다 맡겨놓고 혼자 온 거예요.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 마음에 의리가 있죠.
항상 엉어리가 있죠. 음.
그래서 그거 딱 보고 한국은 잘 사는 거야 느꼈죠.
음.
그때 달러 처음 재봤고.
음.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집에 온 거예요. 엄마한테 보여줬어. 엄마, 이거 달러.
아.
엄마도 막 손이 떨려서 이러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선 너무 그때 여름이 됐어. 너무 더워서 함흥 예약 상점에 가서 선풍기 하나 샀어.
음. 음.
선풍기 하나 사다 놓고 중고 TV 하나 사다 놓고.
음. 음. 100달러 가지고.
그렇죠.
어.
그거 다 살 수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이제 이 자동차 배터리 사가지고 TV도 보고 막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쌀 사서 밥도 해 먹고 했는데 그때 또 쌀밥만 못 먹겠더라고.
음.
그래서 잡곡 사서 어디어디에도 배에 걸치 않으면 되지.
음. 그치, 그치. 응.
그때 제일 먹고 싶었던 게 밀국수더라고.
아, 국수.
밀국수. 밀쌀 사가지고 국수 밀쌀 사가지고 가루 내서 국수 누르잖아요.
밀가루 국수죠, 그냥. 어. 음. 음.
그 국수 떡도 먹고 그게 맛있어. 그것도 엄청 먹었던 생각이 나고.
음. 그러면은 그렇게 있다가 한국은 어떻게 연결됐습니까?
진짜 그렇게 했다가 큰아버지가 너네 집에 한번 돈 갖다 준 사람 가보겠다 그러니까 그래, 야, 오기 힘든데요.
음. 음. 브로커가. 어. 어.
간단다. 한국의 큰아버지가 꼭 그쪽에 집에 가보고 이야기도 다 만나보고 오라.
어. 어. 아, 아. 그러면 결국에는 한국에서 큰아버님께서 브로커를 시켜서 우리 막내 동생네가 어떻게 사는지 가봐라.
근데 만났지. 집에 가보라고. 그런데 하루는 문 뚝뚝뚝 두드리는데 보이지도 않게 찾아온 거예요. 어휴, 깜짝 놀란 거예요.
어.
근데 뒤에 사람이 둘이 서 있는 거예요.
어.
아, 잡으려고 왔나? 이게 내가 한국 돈 써서 왔나?
어.
별 생각이 다 나는 거예요.
그렇지.
들어오라는 거예요. 나보고 나가려고 그러니까 도망갈라 그러니까 들어오라.
어, 어, 어.
난 도망갈라 그랬거든.
아, 오라고 급하다고. 그래서 앉아서 탁 이야기하는데 중국에서 온 사람 손님들이라고. 왜요? 그러니까 그때 한국의 큰아버지 편지 보여주는 거야.
본인도 끼고?
보여주던 끼고 온 거야.
이야, 브로커가 끝발이네.
끼고 온 거야. 큰아버지 편지 보여주고 너네가 어머니를 모시느라고 할머니 모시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다.
고생이 많다.
내가 죄 지었다. 근데 또 눈물이 막 나오는데 그 보여주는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막 이러는데 이 사람들 돈도 좀 가져온 것 같다고. 그 돈을 내주는 거야.
얼마나 가져왔습니까?
$1,000.
<gasps> 야, 100달러를 큰아버지한테 받았을 때도 집안에 큰 경사가 났고 정말 큰 재산을 이뤘다 했는데 이번엔 1000달러.
$1,000. 응.
대단하다, 대박이다.
큰아버지. 절대로 남한테 돈 주지도 말고 빌려주지도 말고 친척들한테도 줄 생각하지 마. 내가 다 줬으니까. 너네가 살아라고. 이렇게 딱 주는 거야. 그때부터 나는 아직까지 월급 받으면 누구도 안 줘요.
아, 큰아버님이 어떤 예,
그 지존 그 편지에 돈이 없으면 죽는다. 돈이 있어야 인심도 나온다.
맞습니다. 근데.
그래 꼭 그때 받은 인상이 강렬해가지고 난 여기 와서 월급 받으면 아무 누구도 안 줘요. 알려주지도 않고 아직도 그래.
큰아버님이 한국에서 어떤 일 하셨습니까?
그래서 서울 의대 나와가지고 졸업해서 전쟁 때 졸업해가지고 서울 그때 내가 한국에 와 보니까 원효대로에서 용산구 원효대로에서 이제 개인병원 원장 3층짜리 그거 하더라고요.
아, 병원을 차리셨네.
병원 차렸으니까 돈을 보내지. 그 다음에 한국이 그때 너무 좋구나. 우리 큰아버지도 있구나. 내가 한국 가면 좋겠구나 생각이 막 불같아서 군대 때부터 소식을 알았으니까
그쵸. 그렇지, 그렇지. 군대 때부터 한국에 대한 그 조금 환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항상. 어이, 그렇지, 그렇지. 민감민감했죠.
집으로 갈까, 한국으로 갈까, 갈등도 있었던 그런 시기도 있었는데.
한국으로 갈까? 그렇죠. 그때 또 어쨌든 갈등을 많이 했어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그때 마지막으로 온 게 2004년, 3년도. 2000년도부터 오기 시작해서 2003년도에 오는데, 아, 소식이 없는 거예요. 2004년도.
해마다 왔었는데.
1월도 지나고, 2월 지나고, 3월 지나고, 7월이 됐는데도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란 그래요.
그치.
돈이 조금 생길 때는 막 아끼고 막, 또 생길 때는 더 열심히 하다가 탁 생기면 그 다음에 쓰기만 하더라고요.
그치, 맞아요.
버는 게 성차지 않아요. 한 달 벌어야 10,000원도 못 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아이, 무슨 고생이야, 돈이 있는데. 이 생각하면서 주저앉는 거예요. 그래서 쓰기 시작하고 이렇게 하니까 돈은 금방 나가. 그래서, 많이 힘든데,
한 달을 벌어도 1달러도 벌기 힘든데, 쉽게 말해서. 근데 이제 갑자기 1000달러를 큰아버님이 가서 주는데 일할 생각이 안 들죠.
생겼으니까. 안 나는 거야. 그래서 부족할 때 행복한 거야.
맞습니다.
돈 잘 쓰다가 못 쓰니까 완전 옛날보다 더 힘든 거야.
아,
옛날에 없을 때는 행복했어. 뭐 밀밥 먹어도 행복하고 굶지 않으면 된다 이런데 이건 잘 먹고 하다가 <laughs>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힘든 거야.
어.
그래서 와이프한테 내가 갔다 올게. 그러니까 회사에다가는 내가 줄 김정수 휴양소에 내가 휴양 나는 간부니까 1년에 한 달씩 휴양 가는 그 휴양권 나와요.
음. 휴양 가죠. 어. 음, 음.
한 달 후에 내가 집에 안 오면 사망신고해라.
음.
그래야 살지. 응. 그래서 약속을 하고 했는데, 아이, 와이프 울고 점집에 갔다 오고 그다음부터 난리 나는 거예요.
뭐라고 했길래?
점집에 가잖아요.
응, 응, 응.
남편이 간다니까.
점집에서 점쟁이는 또 뭘?
한국 간단 말은 아니지.
아,
한국 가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그때는 한국이라는 갈 생각은 안 하고 중국에 넘어와서 넘어가면 한국 사람들은 여권이 있기 때문에 중국에 마음대로 온다는 소식을 조선족한테 들었잖아요.
그치. 응, 응, 응.
그래서 도문에 가면 그 집에 가서 만나자고. 그 집 주소도 있고 연락처도 있고 큰아버지 연락처도 있고 주소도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결해주던 브로커를 찾아서 큰아버님한테 전화를 하고 싶어서 지금.
가는 거. 연결해서. 그렇죠.
아, 아.
안 오니까.
그래서 직접 중국으로 가려고 했었네요.
가도 갔지. 그렇지, 그렇지. 응, 응. 그래서 중국에 가서 돈을 받아서 다시 넘어올라 그랬죠.
음. 아,
근데 그때는 와이프는 점집에 다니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점집에 갔다 오니까 아빠 데려오라 그런다니까.
음, 음,
그럼 나도 갔죠. 가니까 할머니가 보자마자
음.
자기 재산이 남쪽에 있네.
어머, 웬일이야.
그리고 너는 늙음하게 인생이 바뀐다는 거야.
어,
야, 이게 무슨 소리. <laughs> 그게 거짓말로 하는 게 그냥 내가 쌀이랑 국수랑 가지고 가니까 계속 오라고
네. 좋게 말하더라고. <laughs>
다른 사람한테 또 홍보도 좀 하라고 그러는 줄 알았죠.
어, 어, 그렇지.
그게 그렇게 들리죠. 그게 무슨 똥잔치 같은 소리요.
어. 그렇지. 무슨 내 재산이 남쪽에 있고,
남쪽에 내가 뭐 벌지도 않았는데 재산이 다 있고 내가 뭐 거기서 늙음하게 잘 살고 일 안 해도 먹고 산다.
어, 어, 갈 생각도 없는데,
일 안 하는데 돈 주는 남조선이 어디 있고.
어, 어,
그러니까 남조선이란 말은 또 할머니 안 했어요.
어, 어. 남쪽.
남쪽에 너는 계속 남쪽만 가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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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근데 나는 가야 될 곳이 북쪽인 거야.
어, 그렇지.
중국이 북쪽이잖아요. 아, 이거 막 갈등이 오고 남쪽으로 이렇게 분계선 넘어야 되나 국경을 넘어야 되나. 와이프하고 둘이서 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빠 가지 마요.
차라리 안 간다고 못했다.
내가 아빠한테 말을 안 하는데 할머니가 내가 혼자 갔을 때 뭐 이랬는지 알아요?
어, 어, 어.
아빠 이번에 가면 너는 다시 만날 생각하지 마.
아, 아,
영원히 갈라진다. 이 말을 했어요.
아, 북한에서 아빠는 그 남편한테도 그 아내분들이 아빠라고 얘기를 하니까 일단 지금 아내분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아빠. 아니, 그러니까 아빠라 그러지 아니 아버지라 그러지.
그렇지, 아버지라 그러죠.
아버지, 여기서는 아빠 내 입이 올라서 그러지 마.
응, 응.
아버지.
지금 아내분이 하시는 말씀이죠. 응,
아니, 가지 마세요. 남쪽으로 가라 그러잖아요.
응, 응, 응,
근데 어디 북쪽으로 가면 안 된다 하잖아요. 아, 이거 갈등이 오는 거야. 아버지 이제 가면 우린 영원히 갈라진대요.
음.
아, 그럼 갈라지면 안 되지.
음.
그렇게 해서 또 한 달 걸렸어요. 그래서 내가 무슨,
갈라진다는 말 때문에.
야, 이게 어떡할까. 강둑에 나가서 계속 혼자 앉아서 성천강박둑이거든요. 혼자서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나는 이미 마음이 굳혔거든요.
그렇지.
길이 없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와이프 보고 걱정하지 마. 남쪽이든 북쪽이든 가야 돼.
음.
그때 우리가 금장사 했어요.
음.
그 1,000달러 준 거 가지고 미천원 있지요.
음.
금덩어리도 39g이 있었고.
음. 음.
그런데 좀 나는 좀 더 큰 장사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먹고는 살아요. 근데 돈이 말라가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음.
그래서 넘어가서 이번에 왕창 받아가지고 이 회사 차리려고 그랬어. 일본에서 이제 냉장고 TV 흥남항에 들어오면 내가 그걸 확 걸어 안아가지고 그냥 수리해서 팔 거는 팔고 못 팔 거는 부품 뜯어서 팔고 그 다음에 못 파는 거는 이제 이게 이 선, 전기선, 동선 뽑아서 그땐 전화선이 그 전화 이제 막 비섬유 전화 놓겠다고 이렇게 개별적으로 막 그럴 때 그거 해서 팔아먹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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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음.
내가 아직도 생각나. 야, 자동차 잡아 타잖아요.
국경 가는 차를 타야지.
장마당 옆에 가면 짐 다 싣고 있잖아요. 그럼 거기 가서 이제 담배도 100달러 줄게요. 그러니까 타라는 거야. 돈 있으니까 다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내가 주머니에다 그때 집에 있는 돈 300달러 중에 100달러만 남기고 200달러 가져왔고 100달러 그때 줬지. 그 100달러만 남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머니는 그건 <laughs> 주머니에다 막 넣진 않아요. 팬티에다가 이렇게 딱 와이프가 이렇게 해서 다 바늘로 기워줬어요. 그거 딱 입고는 든든하지.
차고.
그때는 또 빨간 팬티 입어야 된다 해서 빨간 팬티 주워가지고 딱 해서 해니까
빨간 팬티에다가 주머니를 만들어서 돈을 거기다 넣고 꼬맨 거잖아요.
기워 꺼내지 <laughs> 꺼내주는 거야.
못 꺼내게.
그건 못 꺼내.
정말 긴급할 때 쓰려고.
정말 비상금이죠. 없는 것처럼 생각해요.
그렇지.
든든하더라, 든든하더라 있으니까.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타고 가는데 차에서 이렇게 보니까 계속 서 있는 거야. 서 있다가 돌아서서 눈물 흘리고 닦고 돌아서서 눈물 닦고 일어나. 그래서 못 보는 거야. 나도 또 그러는 거야. 야,
아내분이 차에 타신 모습을 보고 못 만난다는, 계속 눈물을 흘렸네요.
그래서 못 만난다는 점쟁이 이야기 믿으니까. 근데 나는 믿지 말라. <laughs> 거짓말이야.
어,
그리고 이제부터는 점쟁이 집에 가지 마.
어.
가기만 해봐. 가기만 해봐. 내가 갔다 와서 쌀 가.
가는지 안 가는지 확인할 거야?
무조건 하긴 하지.
어.
하지 마.
어.
안 간다는 거야. 그리고 떠났는데 그게 아직도 잊혀 안 지고.
그렇죠.
그때 큰 딸이 둘인데 큰 딸이 그때 17살이 됐고 작은 딸이 14살이 됐어.
그때가,
그리고 차 탔는데 그게 만약 해령 가는 차 됐거든.
그러니까 이게 그 기차를 타면은 언제 도착할지 모르니까 100달러를 주고 아예 육로로 가는 자동차를 잡아 타셨네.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 차. 그건 마침 해령 가는 차지.
음.
그래, 해령에 들어갔지. 그 다음이 문제인 거예요.
아.
어떻게 넘어가?
그치. 강을 넘어야 되잖아. 국경을.
그래서 가네밭에 기다리다가 비가 왔어요. 그게 8월 28일이에요. 청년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한 잔씩 먹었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넘었지요. 넘자마자 산에 올라갔어요.
중국에서.
이야, 그렇지. 그냥 막 뛰어서 그냥 산에 올라갔다. 산에 올라가 그 길이, 산이라는 길이 모르잖아요. 새까만 밤인데.
그렇지.
근데 달은 조금 떠서 초생달 같은 게 조금 보여서 막 이렇게 하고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숨이 턱이다.
아이고.
그냥 뛰어 올라가고 막 찢어지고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부스럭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아유 주저앉았지. 근데 소를 이렇게 풀어놨나 봐. 산에다가. 소가 있는 거예요. 야, 무서워 죽겠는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또 올라가서 산을 몇 개 넘은지는 모르겠어. 그렇게 하고 그냥 골아 떨어졌어.
산에서.
그렇지. 그 다음에 내려다 보니까 내려다 보는데 저기 보니까 마을이 보이더라고. 그래서 저기를 가야 되겠다. 그래야 살잖아요.
그렇지.
아무것도 먹을 것도 없고. 그래 쭉 그 마을로 보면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내려오다 보니까 마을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리 넘어도 안 보이는 거예요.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럼 다시 그 자리에 또 올라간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루 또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산 위에서 내려다볼 때는 마을이 분명 보였는데 자꾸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보이는 거예요. 내려오면서 산에서 그냥 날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내려오다 보니까 또 안 보이고.
내려오다 보니까 또 안 보이고.
그래서 다시 그래서 올라간 거예요.
올라가야지. 올라가야 방향을 잡지. 어딘지 모르잖아요. 근데 산이 왜 그렇게 깊고 나무가 많고 아무것도 모르요.
아,
북한 산 같으면 무슨 뻔뻔한데 다 알지.
그럼 산, <laughs> 그렇죠. 북한에는 산에 나무 없으니까 다 보이죠.
산에서 3일 있은 거예요. 이거는 너무 울창하니까 조금만 내려와도 그 마을이 안 보이는 거예요. 나무 때문에.
얼마나 있었습니까, 산에서?
3일 있었지. 내 생각.
산에서?
그렇지.